안녕하십니까. 계명대학교 입학팀의 하주원입니다. 이렇게 저희 계명대학교 입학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매년 변화하는 입시제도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저희 계명대학교 입학팀에서는 여러분들의 입시 전략 수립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전형 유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입시에는 수시와 정시가 있죠. 수시 모집은 학생부와 특기, 그리고 정시 모집은 수능으로 선발된다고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2015학년도 입시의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전형 간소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 계명대학교 역시 전형을 수시 모집 4개, 정시 모집 2개, 총 6개의 전형 유형으로 간소화되었습니다. 자, 그럼 수시 모집 전형에 대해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올해 입시는 그 어느 때보다 수시 모집이 중요하다고 판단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작년 선택형 수능으로 인해 재수생들이 조금 늘어나서 아마 정시 모집에는 경쟁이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모집의 전략을 잘 수립하셔서 입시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계명대학교 수시 모집 전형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 특기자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이 중 본인이 적합한 전형 유형을 선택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수시 모집의 가장 중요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면접 전형은 총 485명을 선발하는데요. 1단계에서 학생부 성적으로 모집 인원의 10배수를 선발한 후에 1단계가 통과되고 나면 2단계에서 학생부 70% 그리고 면접 30%로 반영되고 마지막으로 수능 최저 기준을 적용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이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면접이 30% 반영된다는 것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보다 조금 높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성적은 조금 약하지만 수능 성적이 비교적 좋은 학생들에게 적합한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단계를 통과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면접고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면접이 30%로 높게 반영되기 때문에 면접에서 당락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면접 보는 방법은 본인의 순서가 되면 준비실에서 5분 정도 제시된 지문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10분 정도 여러분들이 지문 내용에 대해 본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물어보고 답하는 형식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20분가량 면접이 진행되고요. 이 면접 전형의 면접관들은 2명에서 3분 정도, 2분 내지 3분 정도 면접관이 배정이 되고 학생들은 1명씩 면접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면접 지문은 학과나 전공에 대한 지식보다는 시사적이거나 그때그때 이슈가 되는 문제가 지문으로 많이 제시가 되는데요. 예년의 출제 경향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 당시 이슈가 되는 가장 중요한 그런 사건들이 내용의 지문으로 많이 출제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뉴스나 신문 그리고 인터넷 등을 이용을 하셔서 그때그때의 기사나 이슈거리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수집을 해두시면 충분히 다 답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면접을 꾸준히 연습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의학 관련 서적이나 의사로서의 윤리관 등에 대한 지문이 많이 출제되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여러분들 살펴보시겠는데요. 의예과는 상위 3개 영역 등급합이 3이면 수능 최저 기준이 통과가 되고요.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 B와 과탐을 반드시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탐구는 상위 한 과목의 등급을 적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간호학과와 KC, EMU, 디지펜, 영어교육, 국어교육, 유아교육, 경찰행정의 경우에는 상위 2개 영역의 등급합이 6이면 되고요. 영어를 반드시 포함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타 학과들을 보시게 되면 상위 2개 영역의 등급이 8 이내로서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에 비해 2등급, 2등급 정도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체능 계열과 야간 모집 단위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결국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보다 수능 최저 기준이 높은 학생 교과 면접 전형은 학생부는 조금 약하지만 수능 성적이 비교적 좋은 학생들에게 유리한 그런 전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무쪼록 수시 모집의 전략을 잘 수립하셔서 2015학년도 입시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